오아시스 시청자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마일스톤즈 치과 원장 장원건입니다. 저도 평소에 그 오아시스를 즐겨보고 계속 반복하면서 공부를 했는데 오늘 드디어 제가 선생님들과 오아시스를 할 수 있는 날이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세라핀 투명교정 시스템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 그럼 제품부터 한번 선생님들 만나보시겠습니다.
세라핀은 디지털화되는 치과 트렌드를 선도하는 디지털 투명교정 플랫폼 시스템입니다. 세라핀 시스템은 첫 교정 진단부터 분석, 장치 제작까지 디지털화된 소프트웨어와 장비를 통해 만들어지며 교정치료 난이도와 대상에 따라 다양한 장치 옵션을 제공해드립니다. 장치 옵션은 크게 성인과 어린이로 나누어집니다. 먼저 성인 대상 장치 옵션입니다. 세라핀 R은 active 옵션, passive 옵션으로 나누어집니다. Active 옵션은 재교정 증례, 교정 마무리 시기에 적용하는 장치 옵션으로 총 4단계의 aligner를 제공하며 치료 목표 미달성 시 4단계의 추가 장치를 제공합니다. Passive 옵션은 8개의 투명 교정 유지 장치를 제공합니다. 세라핀 10은 전치부의 경미한 crowding 환자를 대상으로 적용합니다. 총 10단계의 aligner를 제공하며 치료 목표 미달성 시 10단계의 추가 장치를 제공합니다. 세라핀 20는 전치부의 중등도 crowding 환자를 대상으로 적용합니다. 총 20단계의 aligner를 제공하며 치료 목표 미달성 시 20단계의 추가 장치를 제공합니다. 세라핀 레귤러는 발치 교정 포함 전체 교정 환자를 대상으로 적용하며 5년 동안 무제한의 장치를 제공합니다. 세라핀 레귤러 AP는 기존 세라핀 레귤러의 anterior posterior 관계를 개선하는 옵션이 추가된 장치이며 마찬가지로 5년 동안 무제한의 장치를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어린이 장치 옵션입니다. 세라핀 I는 2x4 교정으로 영구전치 배열과 악궁 확장을 목표로 하며 9개월 이내 무제한의 장치를 제공합니다. 세라핀 IAP는 세라핀 I 단계의 턱성장 유도와 AP 관계 개선이 추가되었으며 1년 이내 무제한의 장치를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실제 세라핀 접수부터 환자 상담 및 치료까지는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질까요? 먼저 환자 상담 후 자료를 체득하고 처방전을 작성합니다. 이후 세라핀 센터에 접수하면 3, 4일 이내에 치료계획 디자인을 만들어 치과로 보내드립니다. 디자인을 치과에서 검토한 후 수정사항 요청 및 최종 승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최종 승인된 디자인의 세라핀 장치는 5에서 7일 이내에 치과로 전달되며 세라핀 치료가 시작됩니다. 이제 세라핀 장치 및 구성품을 환자 상담용 키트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환자에게 무상으로 제공되는 구성품으로는 환자의 편의를 위한 케이스, 리무버, chewy, foaming 이렇게 총 4가지의 기본 구성이 제공되며 치아 이동 촉진기인 에브리텐을 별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먼저 세라핀 장치입니다. 세라핀 장치는 3중 다중층 시트로 교정력을 효과적으로 치아에 전달하며 치은선 trimming을 통해 환자의 불편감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리무버와 chewy입니다. 리무버는 구강 내에 착용한 장치를 제거하는 기구로 환자분에게 편의를 제공합니다. chewy는 세라핀 장치를 올바른 위치에 안착시켜 효과적인 힘을 치아에 전달할 수 있게 합니다. 포밍은 연마제 성분이 들어있지 않은 전용 세정제로 장치를 조금 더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게 합니다. 적당량을 세라핀의 양 끝에 도포한 다음 칫솔을 사용하여 깨끗하게 닦은 후 흐르는 물에 헹궈줍니다. 별매품인 에브리텐입니다. 에브리텐은 하루 10분 진동과 레이저를 통하여 치아 이동을 용이하게 도와주는 장치입니다. 이를 사용하면 기존 세라핀 장치 교체 주기인 10일의 절반인 5일 이하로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환자 상담 material입니다. 상담 키트와 상담 캘린더를 치과에 제공하여 환자에게 직관적으로 세라핀의 장점을 보여드릴 수 있으며 이를 통해 환자 상담을 보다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즉, 세라핀은 환자 상담에 있어서도 효과적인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 잘 보셨나요? 세라핀을 직접 개발하고 또 세라핀의 유저로서 처음에 개발했을 때부터 사용할 때까지 세라핀이 과연 잘 치료가 될까에 대해서 사실 걱정이 많았는데 실제 사실은 제 자신을 세라핀으로 치료하고 나서 정말 이 세라핀에 대한 확신이 생겼습니다. 오늘 저는 중노년 환자들을 위해서 세라핀을 어떻게 선생님들이 즐겁게 사용하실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제 임상 증례를 통해서 한번 자세히 선생님들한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인 중노년의 투명교정 시스템 세라핀입니다. 늦은 것이 아니라 기다리신 겁니다. 실제로 저희가 환자를 볼 때 이제 임플란트 환자들입니다. 47번에 임플란트 심으려고 오신 환자분인데 가만 보시면 하악 전치에 crowding이 있는 걸 알 수 있죠. 이분도 임플란트를 심기 위해서 오신 분인데 보시면 상악 전치와 하악 전치가 crowding, 치아 혼잡이 좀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분도 역시 임플란트를 심으러 오신 환자지만 실제로 하악 전치에 혼잡이 있는 것, 그 다음에 약간의 치아에 혼잡이 있고 교합이 조금 좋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교정치료가 필요하냐, 대부분은 임플란트를 하려고 오지만 지금 이 환자분처럼 소구치, 대구치 부분에 임플란트를 심을 때 잔존 공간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전체에 spacing이 있는 환자분들은 임플란트를 위한 필요에 의해서 교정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교정 환자들을 보면은요, 우리가 임플란트를 하러 오셨지만 실제로 교정치료가 필요한 환자들도 상당히 많은데 대부분들은 임플란트를 하지 교정치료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지 않고 있습니다. 왜 교정치료에 대해서 필요를 느끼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서 이 환자분은 40대 여자 환자분이신데 기존에 보철 수복물도 많고 신경치료한 치아에 치근단 염증도 있고 치아에 결손도 있어서 내원하셨습니다. 첫 번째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이분은 반대교합이 있는 상태였고요. 이 환자분이 반대교합이 있는 상태에서 임플란트 보철을 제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좋은 수복물, 좋은 임플란트 수복물을 위해서 전체 교정치료를 하고 그리고 보철 수복물 임플란트를 통해서 치료를 끝낸 증례입니다. 이렇게 교합적인 이유로 다른 어떤 문제들이 있는 것을 안다면 환자들이 교정치료를 하겠지만 대개 중노년 환자들은 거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시는 것처럼 브라켓으로 교정치료할 때 일단 심미적이지 않고요. 그 다음에 양치질을 하거나 아니면 발음을 할 때 불편함을 어린아이들보다 좀 많이 느끼는 것 같고 구강관리가 또 쉽지 않겠죠. 그리고 사회생활을 하기 때문에 대인관계를 할 때 내가 브라켓을 이 나이에 브라켓을 하고 있나, 브라켓 교정을 하나에 대한 의구심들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많은 어른들은 그냥 여태까지 살았으니까 그냥 보철수복 임플란트를 하지 교정치료는 안 해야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가 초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지금은 aging tech라는 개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Aging tech라는 것은 고령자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기술 산업을 말하고요. 고령자들의 어떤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건강해야 되겠죠. 그래서 의료 보건, 헬스케어, 그 다음에 가지고 계신 어떤 자금에 대한 어떤 재테크, 어떤 그런 서비스를 하면서 이후에 생길지 모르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잘 꾸려나갈 수 있도록 건강과 그 다음에 물질적인 부분을 높여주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런 부분에 대한 욕구를 가지고 계시죠. 세라핀 교정 시스템은 단순하게 투명 교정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중년 혹은 노년의 많은 어른들에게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아주 좋은 치료 방법이 됩니다. 왜냐하면 세라핀 투명 교정 치료를 통해서 보이지 않게 교정 치료를 하기 때문에 일단 치아를 아름답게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능적이지 않았던 교합 관계를 훨씬 더 좋은 관계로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외모를 훨씬 건강하고 아름답게 만들어 줄 수 있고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안정된 구강 환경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나이가 많이 앞으로 몇십 년을 지내실 때 훨씬 건강하고 기능적이고 아름다운 상태로 만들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세라핀 투명 교정은 저희가 닥터 사이트를 통해서 선생님께서 계정을 만드시면 모든 것이 온라인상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선생님이 증례를 올리시고 온라인을 통해서 우리가 치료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저희 세라핀에서는 세라뷰라는 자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선생님들이 치료 전부터 치료 단계, 최종 치료 후반 마지막 단계 교합 상태까지 어떤 식으로 치아가 이동되고 치료 결과가 되어지는지를 선생님들이 3차원적으로 볼 수 있고요. 이 세라뷰를 통해서 선생님들이 부족한 부분 혹은 내가 다르게 치료하고 싶은 부분을 이제 3차원적으로 봤으니까 선생님들이 치료 방법에 대해서 수정 요청을 하실 수도 있고 혹은 직접 선생님들이 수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라뷰를 통해서 선생님들이 치료 계획을 확정을 주셔서 승인을 해주시면 선생님들의 어떤 그런 치료 단계에 맞춰서 세라핀 장치가 제공되는 거고요. 세라핀도 당연히 러닝 커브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세라핀에 대한 투명 교정 시스템을 어떻게 쓸지에 대해서 뭐 강의를 통해서나 여러분들이 들을 수도 있지만 웹사이트에 선생님 사이트에 education 그 탭에 들어가시면 세라핀 더 잘하기라는 여러 동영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들을 통해서 선생님들이 세라핀을 더 잘 쓰실 수 있도록 배우실 수 있고요. 혹은 선생님들이 내가 이 부분에서 잘 모르겠다고 회사에 말씀을 해주시면 선생님들의 질문에 맞는 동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드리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온라인상에서 직접 대면하지 않고 세라핀 환자의 접수부터 장치 제작 그리고 교육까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라핀 교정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브라켓 교정과 비교할 수 없는 장점들이 있는데요. 일단 매우 심미적이고 구강관리가 잘 되고 그 다음에 환자가 치과를 자주 내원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세라핀 장치를 끼고 있는 구강 상태인데요. 브라켓을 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주 심미적이죠. 그러니까 대인 관계에서 전혀 브라켓을 하고 있는지 노출되지 않으니까 훨씬 심미적으로 문제가 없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기존의 브라켓처럼 구강 관리가 잘 안 되면 음식물이 끼거나 해서 치아 우식증이 생기거나 그럴 수도 있는데 세라핀 장치 같은 경우에는 장치를 제거하고 선생님들이 그냥 양치하시면 환자가 양치질을 그대로 하면 되기 때문에 구강 관리하는 게 훨씬 좋고요. 평상시처럼 치실 같은 것을 잘 사용하실 수 있어서 훨씬 치아를 건강한 상태로 잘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브라켓 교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짧게는 4주, 길게는 뭐 8주 간격으로 치과를 계속 내원해야 하지만 세라핀 교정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대로 선생님들이 환자의 내원을 기간을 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치 개수에 따라서 50일에 한번 내원하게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3개월에 한번 내원하게 할 수도 있고 심지어 1년에 한번 내원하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쁜 사회생활에서 환자들이 치과에 자주 오지 않고 심미적으로 구강관리도 잘 하면서 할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라핀으로 했을 때 이거 투명 교정은 일반 브라켓 교정보다 치료 기간이 아주 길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 기존의 브라켓으로 교정 치료를 했을 때와 치료 기간에 큰 차이가 없고요. 도리어 기간이 짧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 중에 저희가 이유 중에 하나는 세라핀에서는 에브리텐이라고 하는 치아 이동 촉진기의 사용을 저희가 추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인데요. 이 환자분은 40대 중반의 여자 환자분이시고 치아의 혼잡과 12번 치아가 많이 삐뚤어서 라미네이트로 치료하려고 내원하셨습니다. 브라켓 교정은 당연히 싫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상악 전치와 하악 전치에 심한 치아 혼잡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 환자를 브라켓으로 교정 치료를 한다면 한 1년 정도의 기간은 저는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이 환자분이 투명 교정으로 저희가 치료를 끝낸 상태입니다. 가지런하게 치아가 교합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제 12번 치아에 라미네이트만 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는데, 이 환자는 총 처음에 28단계, 그 다음에 16단계, 16단계에서 44단계로 하루에 5일씩 장치를 껴서 총 6개월의 치료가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에브리텐을 사용하면서 장치 착용 기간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환자가 6개월 만에 치료를 끝냈고요. 치료 전에서 치료 후로 6개월 만에 아무렇게 외부에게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브라켓을 한 것처럼 자기가 교정을 하는지 알 수 없게 자연스럽게 치료가 되고 최종적으로 12번에 라미네이트를 하고 치료를 끝낼 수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에브리텐 이 치아이동 촉진기는 듀얼 모드입니다. 그래서 진동과 라이트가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장치가 훨씬 더 sitting이 잘 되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치아 이동을 촉진할 수 있는 어떤 세포 활성을 빠르게 하는 어떤 그런 기구입니다. 50대 중반의 여자 환자분이신데 따님들이 다 교정치료를 끝내고 나니까 본인도 치아의 건강과 외모가 더 아름다워지기 위해서 교정치료하러 오셨습니다. Crowding이 되게 심한 상태고요. Cephalo 엑스레이를 보시면 입의 돌출이 되게 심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분은 입의 돌출이 심한 것을 계속 어릴 때부터 사실은 개선하고 싶었는데 기회를 갖고 있지 않았고요. 브라켓 교정에 대해서는 조금 거부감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이 이제 투명 교정으로 저희가 치료를 했고, 총 24개월 동안에 장치수로는 124개의 장치를 썼습니다. 124개의 장치를 꼈으니까 사실은 열흘씩 끼면은 1240일, 거의 뭐 3년 가까이 되지만 실제로 이분도 에브리텐으로 매일 한 번 장치마다 5일에 한 번씩 장치를 갈면서 치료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시는 것처럼 24개월, 2년 만에 전체적으로 치료가 잘 끝난 걸 알 수 있고요. 31번 치아가 약간의 혼잡이 있어서 지금 최근에 이제 마지막으로 몇 개 장치를, 추가 장치를 써서 치료를 끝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년의 bialveolar protrusion인 발치 증례 환자도 환자가 장치를 잘 사용하고 에브리텐 교정 치아 이동 촉진기를 잘 사용하면 2년 혹은 2년 반 정도 일반 브라켓 교정과 비슷한 시기에 교정 치료를 잘 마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정치료 시간에 대해서는 별로 걱정할 게 없죠. 자, 중년 노년 환자들에서 특히 치아 사이가 약간 벌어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세라핀 교정은 아주 탁월합니다. 이분은 60대 초반의 여자 환자분이신데요. 하악 전치에는 브릿지가 있었고 상악 중절치에 diastema가 있는 환자입니다. 환자분에 의하면은 젊을 때는 공간이 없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공간이 점점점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11번 치아가 하악 전치하고 부딪히면서 치아에 통증이 생겨서 이거를 신경치료하고 크라운을 씌워야 될지 아니면은 다른 방법이 있는지를 이제 문의하러 오셨습니다. 11번과 20번 사이에 incisive foramen 쪽에 잇몸에 염증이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간단하게 세라핀 교정으로 해결할 수 있죠. 총 14단계가 나왔고요. 14단계를 사용한 후의 모습입니다. 치아의 관계도 배열도 됐고 스페이스도 없어졌고요. 11번 치아가 하악 전치하고 닿는 TFO도 사라지고 TFO가 사라지니까 보시는 것처럼 11번과 21번 사이에 있었던 염증도 많이 없어지면서 몇 개월이 안 돼서 모든 치료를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전치 사이에 공간이 있는 경우에는 세라핀 교정은 브라켓 교정보다도 훨씬 더 빠르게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에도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성인 환자들이 임플란트 치료를 하러 이제 오셨다가 자기가 그동안 치료하지 못했던 앞니를 개선하러 오시는 분인데요. 경우가 많은데요. 이 환자분도 50대 초반의 여자 환자분이신데 임플란트를 하러 오셨습니다. 37번, 47번 치료를 하러 오셨고 그 다음에 44번, 45번에 임플란트를 하러 오셨는데요. 하악 전치에 혼잡이 있었고 구치 간섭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오른쪽에는 브릿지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치료 계획을 37번, 47번, 그리고 44번, 45번에 임플란트를 하고 기존 보철물은 뜯어내고 이제 크라운으로 수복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17번하고 27번이 너무 정출이 되어 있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17번하고 27번이 너무 정출이 되어 있어서 하악의 잇몸까지 닿고 있어서 17번하고 27번은 임플란트 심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에게 임플란트 심지 말고 7번은 그냥 6번 제1대구치 교합으로 하고 소구치만 임플란트를 하자고 말씀드렸더니 환자분은 자기가 꼭 제2대구치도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우리가 임플란트를 심는 과정 중에 세라핀을 통해서 충분히 교정치료를 할 수가 있죠.
총 53단계가 나와서 이분도 5일에 한 번씩 장치를 꼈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대구치의 압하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치아 배열을 하는 쪽으로 치료 계획을 세웠습니다. 1번 장치를 전달해 드렸고 환자분이 20번 장치를 끼고 오셨을 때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하악 전치의 배열은 다 끝났고요. 아직 임플란트를 심지는 않았지만 제2대구치의 압하도 대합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임플란트를 심었고요. 임플란트를 심은 후에 보시면 1번에서 1번 장치와 20번 장치에서 17번과 27번의 압하가 자연스럽게 조금 일어난 걸 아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 환자분이 추가 장치를 꼈고 제가 임플란트 수술을 했고요. 그 다음에 provisional이 된 상태입니다. 총 1년 동안 치료가 끝난 상태인데요. 지금 보시면 17번과 27번이 충분히 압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최종 수복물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됐고요. 제가 provisional을 만들어줬고 지난 7월인데 이제 마무리 교정 치료를 하면서 최종 수복물로 치료를 끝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이 교합적으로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임플란트를 수복을 해야 되는데 치아 위치가 별로 좋지 않은 경우에 세라핀 교정을 하시면 임플란트 치료를 하면서 세라핀을 동시에 우리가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치료 기간이 아주 길어지지 않고요. 적절한 기간 내에 모든 치료를 마치실 수가 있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하악 전치를 발치하는 경우인데요. 이분은 65세 여성분이신데 아랫니 앞니를 가지런하게 하고 싶다고 오셨습니다. 이미 상악에는 임플란트가 심겨져 있고 13번의 덧니가 있어서 제가 전체적으로 교정치료를 하면 어떻겠냐고 말씀드렸더니 자기는 그거는 상관이 없는데 하악 전치가 점점 삐뚤어지고 해서 그게 자꾸 불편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분은 상악 치아를 치료하지 않는 상태에서 모든 치료를 하기는 어려웠고요. 하악 전치 한 개를 발치해서 하는 세라핀으로 저희가 치료 계획을 세웠습니다. 환자분이 첫 번째 1번 장치를 딜리버리를 하면서 42번 치아를 발치를 했고요. 20번까지 장치를 모두 낀 상태, 20주가 걸렸고요. 그럼 한 5개월 정도 치료 기간 동안에 전체적으로 치료 전에서 치료 후 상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조금 디테일링을 하기 위해서 추가 장치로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악 전치 하나 발치하는 해서 우리가 교합 치아를 배열하고 대합 치아의 교합 관계를 개선하는데도 세라핀이 아주 유용합니다. 이분은 50대 초반인가 40대 후반의 여자 환자분이신데요. 잇몸이 너무 나쁘시고 교합 상태가 나쁘신 분입니다. 하악 전치부터 시작해서 대구치를 빼고 임플란트를 하러 오셨는데요. 사실은 돌출감도 있고 교합이 별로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잇몸이 좋지 않은데 이분이 임플란트 시술을 하기 전에 치아의 혼잡과 그 다음에 상악에서 견치 후방의 공간도 있고요. 하악 전치의 혼잡도 있는데 여러 가지 이제 나쁜 부분이 있으니까 이왕이면은 임플란트를 하고 기다리고 하는 동안에 다른 치료를 같이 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당연히 브라켓을 사용하고 원하시지 않았고요. 잇몸이 나쁘기 때문에 약한 힘으로 지속적으로 치아가 이동되는 것이 좋고, 잇몸이 나쁘기 때문에 구강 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세라핀으로 치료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발치할 치아 발치하고요. 그 다음에 하악에서 32번 치아를 발치를 했습니다. 자, 총 63단계가 나왔고요. 그래서 63단계로 저희가 하악 치아를 4전치에서 3전치가 있는 상태로 치아 배열을 하면서 좋은 교합 관계를 만들어서 anterior guidance를 만들어주고, 상악에서는 전치에 있던 공간을 없애주면서 대합치와의 교합 관계를 잘 만들어주려고 치료 계획을 세웠고요. 실제로 1번 장치를 딜리버리 했을 때고, 이분이 60개까지 총 7개월 동안 교정치료를 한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전치 쪽에 공간이 많이 없어졌고 anterior guidance가 만들어지고 있고요. 상악에서 잔존 공간이 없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분은 임플란트를 심으실 거고요. 이제 임플란트 심으신 후에 healing abutment가 있는 상태에서 세라핀 추가 장치를 통해서 계속 마무리 교정치료를 할 계획입니다. 이렇듯이 잇몸이 나쁘고 임플란트와 교합적인 문제가 있는 분들에게 세라핀 교정 치료를 하시면 약한 힘으로 구강 관리를 잘 하면서 심미적으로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효과적으로 환자들이 치료할 수 있고요. 브라켓 교정에 비해서 아주 약한 힘으로 치료하기 때문에 거의 통증도 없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능 교합을 위해서 개선하는 경우인데요. 이분은 37번 치아가 아파서 발치하고 임플란트 해야 된다고 오셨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치아 상태가 너무 좋았는데요. 검사를 해보니까 환자의 턱 관절의 위치가 안정되지 않아서 COMI discrepancy가 있는 환자분이었습니다. CR 상태의 교합이고요. 오픈 바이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환자 같은 경우에 제가 중심위로 유도를 해보면 이게 MI 상태고, 제가 CR로 유도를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턱이 중심위로 가면서 17번과 27번 치아가 먼저 닿는 오픈 상태가 되고, 거기서 centric slide가 생기기 때문에 37번이 아팠던 것입니다. 그래서 환자분한테 임플란트가 아니라 이거는 교정치료를 통해서 교합을 개선하자고 말씀을 드렸고요. 환자분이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open bite이 CR 상태고 최대 감압 상태의 이제 cephalo를 비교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치는 대구치를 아파하고 전치 배열을 하면서 교합 관계를 할 거고요. 세라핀 20로 했고요. 총 6개월 동안의 치료 결과입니다. COMI가 일치된 상태에서 오픈 바이트이 개선이 됐고요. 지금은 측방 운동할 때 구치 간섭을 없앴기 때문에 환자분이 37번 치아를 아무 치료도 하지 않고 지금 건강하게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렇듯이 세라핀은 성인, 중노년층에서 여러 가지 복합 치료를 할 때에 아무도 모르게 치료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분도 50대 초반의 여자 환자분이신데요. 하악 전치 2개가 없고 47번 치아가 missing돼서 임플란트를 하고 36번에 크라운을 하려고 오신 환자분입니다. 이분도 사회생활 때문에 절대로 브라켓은 할 수 없다고 하셨고, 브라켓을 하기 싫었기 때문에 여태까지 교정치료를 안 하셨다고 했습니다. 당연히 투명 교정으로는 아주 쉽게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장치를 전달하고 보이지 않은 상태에서 모든 치료가 끝나고 임플란트가 될 때까지 환자 외에는 그 누구도 이 환자가 교정치료를 하는지도 알 수 없는 상태로 모든 공간을 확보하면서 이렇게 치료를 끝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아무도 눈에 띄지 않게 자기가 뭔가를 고치고 싶을 때 그런 마음이 많은 중년 노년 환자분에게 아주 유리하죠. 제가 마지막으로 한 증례를 보여드릴 텐데요. 이 환자는 77세 남자 환자분입니다. 저희 병원에 의뢰됐을 때 이분이 치아 마모가 심해서 전악 수복을 해달라고 저한테 VDO를 개선하면서 전악 수복을 해달라고 이제 의뢰하신 선생님이 저한테 의뢰하셨는데요. 실제로 이 환자분을 보면 10번대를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치아에 아주 심한 마모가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정면에서 봤을 때 되게 딥 바이트이고 30번대에서는 가위교합 상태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77세 어른이시기 때문에 전악 수복을 하는 건 제가 좀 무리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교정치료를 하는 것이 좋지만 그냥 수복 치료를 하면서 보수적으로 그냥 우리가 치료를 하지 말고 그냥 유지 관리하면서 지내자고 했더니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지금 100세 시대인데 무슨 그런 말을 하냐고, 자기는 앞으로의 20년, 30년을 위해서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교정치료를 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실제로 그래서 환자분한테 세라핀 교정을 시작했고요. 1번 장치를 딜리버리를 했습니다. 20번 장치를 끼웠을 때고요. 이 처음과 20번 장치를 끼웠을 때 5일째 꼈으니까 3개월 후인데요. 보면 딥 바이트이 많이 개선된 것을 알 수가 있죠. 치료 우리가 예측했을 때와 실제 상태를 보시면 거의 유사하게 치아 관계가 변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분이 최근에 이제 40개까지 장치를 꼈고요. 총 7개월 동안 치료를 하셨는데 보시는 것처럼 과개교합과 가위교합이 거의 다 개선이 된 것을 알 수 있고, 실제로 이분은 이제 마무리 교정 치료를 하고 있고요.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그냥 구치 쪽에 몇 개의 크라운 수복만 하면서 모든 치아를 치료를 끝내려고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도 교정 치료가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장치만 잘 착용을 하시면 세라핀으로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중년 노년 환자들에게 아주 쉽게 아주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선생님들이 세라핀 교정으로 정말 우리 어르신들의 삶을 더욱 아름답게 하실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오아시스를 통해서 세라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많은 선생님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중노년 어른들을 위해서 세라핀이 얼마나 쉽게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를 설명드렸고요. 아마 다음번에는 간단한 전치의 부분 교정에 대해서 다른 원장님께서 세라핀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것 같습니다. 그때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 강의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